Hi everybody. 오늘 정적분 활용 넓이 적분 세 번째 시간. 저번 시간에 곡선과 직선이 이루는 면적에 대해서 배웠지? 오늘 배울 내용은 곡선과 곡선이 이루는 면적에 대해서 배울 건데, 하는 방식은 저번 시간하고 같아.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배울 게 있어. 그러니 쌤 수업 잘 들으시고, 항상 쌤이 이론 설명 후에 예시 문제를 풀 건데, 문제와 함께 그 문제를 풀기 위한 관련 이론을 매우 정성스럽게 영상 속에 제작해 넣어놨어. 그러니 먼저 풀어보고 강의를 보면 이해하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거야. 알겠지? 그리고 수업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 알겠죠?
자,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이랑 이런 얘기 했어요. 두 함수의 차를 하나의 함수로 쓰는 훈련을 저번에 한번 했죠. 그죠? 두 함수의 차를 하나의 함수로 쓰는 훈련을 좀 했어요, 선생님이랑. 그죠? 자, 이게 y는 에프엑스죠. 이게 y는 만약에 k예요. 맞죠? 그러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선생님이 얘를 x축으로 인정하면 얘가 빼기 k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 안 됐어? 그죠? 그러면 처음에 있던 두 곡선, 얘가 얘랑 이뤘던 면적이요. 두 함수의 차가 x축과 이루는 면적과 같죠? 맞아요? 그래서 두 곡선이, 두 곡선이 이루는 면적은, 두 곡선이 이루는 면적은 두 곡선의 차가, 두 곡선의 차가 x축과 이루는 면적과 어떻다? 같다. 알겠죠? 두 곡선이 이루는 면적은 두 곡선의 차가 x축과 이루는 면적과 같다. 또 하나 봅시다. 자, y는 x제곱이래요. 자, y는 x 더하기 이래요. 알겠죠? 자, 선생님이 y는 x제곱에 마이너스 x 더하기 둘이 뺐죠, 지금? 둘이 뺀 걸 그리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일 되고 여기가 이가 돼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 되고 여기가 이예요. 알겠지? 잘 보세요. 그러면 내가 이 면적 구해보면 integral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하고 이까지 위에서 아래를 빼야 되는데 내가 지금 아래에서 위에를 뺐으니까 빼기 달아주면 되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지? 그 다음에 이 면적 이게 둘이 뺀 거죠, 지금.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x제곱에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에 dx고 빼기 달아주면 되죠. 역시 똑같이. 이해돼, 안 돼? 그죠? 그래서 두 곡선이 이루는 면적은 두 곡선의 차가 x축과 이루는 면적 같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예, 알겠지? 그럼 이게 왜 필요하냐면 내가 삼, 이 차와 <clears throat> 이 차와 선생님 그림 그리라 그랬잖아. 그럼 이 차와 일 차는 그릴만 해요. 그지? 이 차와 일 차는 그릴만 해요. 삼 차와 일 차도 그릴만 합니다. 알겠지? 그런데 삼 차와 이 차는 그릴만 하지 않아요. 알겠어요? 또는 사 차와 이 차가 같이 있으면 그릴만 하지 않아요. 사 차 따로 이 차 따로 그려서 이루는 면적을 구해 못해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각각을 그려서, 그러니까 각각을 그려서 위에서 아래 거 빼서 적분 칠 수도 있지만 아주 많은 경우에 이걸 써요, 선생님들. 어딘지 알겠어요? 두 곡선의 차가 x축과 이루는 면적을 많이 써요, 선생님. 알겠지? 자, 그래서 y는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오하고 y는 마이너스 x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둘러싸인 면적 구하래. 그러면 얘는 분명히 백발백중 이거예요. 이 새끼 대칭축 이죠? 이 새끼 대칭축 삼이에요. 그래서 이런 그림이에요. 그래서 그냥 둘 연립해서 교점 찾아서 여기서 이거 빼서 적분하면 되죠. 이해되지? 교점 찾아서. 그런데 어떻게 해도 된다고? 그냥 둘이 빼세요. 둘이 빼면 이 엑스 제곱에 얼마죠? 여기서 이거 뺐으니까 십 엑스죠. 십 엑스 더하기 팔 이래 되죠. 이해되죠? 그럼 이해되지? 그러면 해가 보이지 보이지? 사하고 일이라는 거 보이죠? 그럼 integral 일에서 사까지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팔에 dx를 치면 분명히 이 값이 음수가 나와요. 알겠어? 그러면 그냥 절대값 씌워버리면 면적이죠. 왜 음수 나왔어? 아래에서 위에 거 뺐으니까. 이해해? 이해되지? 그래서 그냥 그림 안 그려도 풀 수 있는 것들도 꽤 있긴 해요. 이렇게 원리만 좀 안다면. 물론 이렇게 그려서 해도 상관없어요. 그려서 그려서 자, 이렇게 맞지? 그럼 일하고 여기가 사가 되고 이면적이 되는 거죠. 이면적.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 식에 대해서 빼기 달고 적분 치면 돼요. 이해되냐?
알겠지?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 나도 가끔씩 실수해요, 이거. 너네도 실수, 너네도 반드시 합니다. 이거 해를 구하느라고 이를 약분을 하죠. 이를 약분을 하니까 x제곱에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사 이렇게 되고 적분을 이 새끼를 치면 값이 딱 두 배 차이 나요. 알겠지? 계수를 죽이면 안 돼요, 적분 칠 때. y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사 엑스, y는 삼승 마이너스 사 엑스, y는 삼 엑스 제곱으로 둘러싸인 면적 구하래. 자, 쟤를 각각 그리는 건 뭐, 못 그리진 않아요. 알겠죠? 못 그리진 않겠지만 뭐라 그랬어, 선생님? 그냥 둘이 빼버리라고. 엑스 삼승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이래 되고 x에 x 마이너스 사에 x 더하기 일 되고 저 둘이 뺀 거죠? 저 새끼가 뭐하고 x축하고 이루는 면적이라고. 이해했어요? 됐죠? 두 곡선의 차가 x축과 이루는 면적. 따라서 이 면적, 이 면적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그대로 적분 치시면 되고, 맞죠? 네. 내가 계산 안 한다고 너네도 집에 가서 계산 안 하면 계산 실력 적분해서 형편없을 거다. 알겠죠? 자, 영에서 사까지 뭐가 돼요? X, 마이너스 달아야죠. 마이너스 x 삼승에 더하기 삼 엑스 제곱에 더하기 사 엑스 dx.